자, 오늘도 모뉴먼트밸리 시작해보겠습니다. 이번엔 3장 들어갈게요. 부록 3장 도둑 시작해보겠습니다. 여기 위로 올라가고, 자, 너도 가고, 아, 어디가? <laughs> 맞아버렸어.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. 이걸 돌리면은 이 빨간 색깔이 왔다 갔다 하네요. 그러면 일단은 올라가야겠죠? 그리고 맞춰지나 이게? 더 돌려볼까? 어떻게 하는 거지? 뭐지? 더 돌려? 어? 얘가 나오네? 이렇게 옮겨? 그리고 저기 초록 색깔 저 위로 올리고, 그러면 얘가 돌아가네요. 됐다. 이제 내가 갈 수 있어. 아, 높이 맞추는 게 참 쉽지가 않아요. 이게 마우스라면 이게 좀 불편하더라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또 너를 어떻게 해야 될까, 까마귀야? 이거를 제 초록 색깔 라인이랑 맞추면 되려나? 일단 맞춰봅시다. 내가 가면 안 되니까. 일단은 가봐. 다시 가. 그리고 까마귀를 해서 또 저걸 눌러. 열심히 가. 빨리 가. 그러면은 여기에 계단이 생기네요. 내가 절로 가면 되겠지? 어디로 갈까요? 여기 왜 이렇게 복잡하냐, 뭐가? 지나갔네? 뭐야? 저도 나중에 하는 건가? 자, 일단 다른 데로 왔어요. 얘를 초록 색깔을 일단 움직일 수 있고요. 다음에는 <laughs> 양이가 뽀시락거리고 있어, 비닐에다가. 자, 이제는 빨간색도 움직일 수 있어. 그러면 이거를 누르면 이게 <laughs> 탈출구가 생기는데 내가 나가면은 사라져. 그러면 까마귀로 옮겨야겠죠? 자, 내려와. 그리고 이렇게 하면 안 되네? 내가 갇히는데 이러면? 어떻게 해야 될까? 까마귀를 일단 저쪽 반대 방향으로 보내야겠어요. 가봐. 잠깐 뭔가 이상한데? 일로와. 됐다. 얘를 가뒀어. 그리고 나는 이 틈에 위로 슉! 줬어요. 그리고 너 다시 일로 올래? 까마귀야. 너 다시 내려와. 됐다. 그리고 저기 저기 빨리 가봐. 됐어. 가뒀다. 일로 못 가나? 여기로는 못 가네요. 다시, 다시, 다시. 내가 위로 가려면은 내가 일로 가야 돼. 그리고 까마귀는 밑에 계속 있어. 그 다음에 얘 가두고 슉. 오우. 또 이상한 데로 날라왔네요. 근데 까마귀를 가지고 이것도 해야 되나? 일단은 내가 올라가. 빨간 색깔 쪽으로 해서 내려가 봅시다. 여기서 일단 길 있는 대로 따라가면 뭐가 되겠죠? 까마귀가 내려왔고 이렇게 하면 만나네? 일로 오니? 아, 또 울지마, 울지마. 시끄러워. 다시 가네. 어떻게 해야 되지? 내가 일로 가고 눌러볼까, 이거를? 슉! 하면은 쟤만 올라가고 내가 갇히네? 내가 저기를 가야 되는데? 슉! 까마귀 다시 일로 데리고 와야겠죠? 일단 또 와볼래? 와봐, 와봐. 그리고 아, 이게 아닌 것 같은데? 일단 눌러보자.
그래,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이렇게 하면 나랑 만나잖아. 내려가. 내려가고 나는 그 사이에 일로 오고 네가 저거 누르러 가고. 됐다. 가, 빨리 가. 내가 올라갈 거야. 예. 이렇게 하면은 또 탈출. 아까 그 복잡한 거 여기구나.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내가 어디지 근데? 아, 이제 나왔네. 갈 수 있는 데가 딱히 없으니까 저 사다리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라와서 타이밍 기다려가지고 일로 가고 또 반대쪽 가고 이제 빨간 색깔로 일단은 가야겠네요. 이거 건너면 되나? 아이고, 놓쳤다. 쫄러 가면은 까마귀가 있어서 못 가는구나. 그러면 노란 색깔? 하면은 얘가 쫄로 가네. 까마귀를 보내요. 그리고 내가 일로 가. 기다렸다가 일로 가면은 내가 탈출하면 돼. 생각보다 쉽게 끝났네요, 여기. 아, 마지막 단이다. 이거 그냥 가면 안 되나? 끝인가? <laughs> 모자가 없어. <laughs> 모자가 없어요, 여러분. 이거를 아까 까마귀가 쓰고 있었던 거 저걸 뺏어서 제가 모자를 써야 되나 봐요. 그러면 어떡하지? 내려와봐. 그리고 내가 여기서 갈 데가 없네? 까마귀를 데리고 너 눌러. 그렇지. 계단 생겼다. 내려가 볼게요. 저거를 누르면 또 뭐가 될라나? 노란 데서 바람이 나오고 이거는 이렇게 돌릴 수 있고. 그러면 이거 바람 가지고 모자를 뺐나 봐요. 까마귀 일로 와봐요. 까마귀 일로. 아, 그까지 가면 안 되는데? 잠깐 기다렸다가 위로 슉! 그리고 까마귀를 또 저 가운데다가 이렇게 감금을 시켜야 돼요. 다시 돌려. 가운데 왔어. 그리고 내가 이거 눌러. 그러면 바람 때문에 모자가 사라져요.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지?
여기서 어떡하지? 까마귀를 보내. 그 다음에 내가 다시 올라가. 그러면은 얘가 또 올라가지. 이렇게 하면은 저 빨간 데 안착하나? 안 하네? 다시 해서 피지컬로 그냥 가볼까? 피지컬 게임이었고요. 이렇게 하면은 완성! 탈출 성공! 뭔가 3장은 조금 그래도 쉬웠던 것 같아요. 나름대로.